우드 어려워요. 우드? 우드 아까 우드? 우드는 제 영상 다 있잖아요. 호떡치기. 예. 우드! 아, 심소나무님, 우드. <laughs> 심소나무님 요즘 댓글 되게 많이 달아줘요. 막 이렇게 막 딱딱딱 해서. 어, 심소나무님이, 자, 어, 나중에 우드 영상 올라갈 거예요. 이 복장 똑같이 찍었어요. 제가 오늘 똑같이 찍었습니다. 우드. 먼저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나중에, 예, 나중에, 어, 이 영상이 올라갈 거야. 하지만 이 옷을 똑같이 입고 있을 거예요. 왜? 오늘 우드 영상을 찍었거든, 제가. <laughs> 그래서 우드 영상을 찍었어요. 근데 이 영상 똑같아요. 자, 자, 보세요. 음, 우드를 잘 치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게. 어, 그래서 그 간단하게, 저는 뭐 간단하게, 자, 간단하게 치는 방법을, 어, 저는 알려드립니다. 근데 우드 영상이 제 영상이 있죠. 어떤 영상? 호떡을 쳐라. 호떡을 쳐라 영상 있잖아. 그게, 그게 일단은 우드 영상이니까 간단하게 요거 설명 좀 드리고 갈게요. 우드는 쓸어쳐라. 어, 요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쓸어치는 게 세상에서 최고 어려워요. 네. 말도 안 되게 어려워, 쓸어치는 게. 네. <laughs> 우드, 우드 치는 게 가장 어렵거든. 왜 쓸어치는 거는 제가 이 이제 우드 영상 보면 있어요. 우드 영상은 잘 보세요. 이 쓸어쳐야 된다? 그러면 이 공이 여기 있잖아요. 잘 보세요. 공이 여기 있다? 그럼 쓸어치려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쓸어서 와야 돼. <laughs> 그쵸? 요렇게 쓸어서 오는데 진입각도가 한 군데뿐이 없어. 어, 굉장히 진짜. 그리고 이 딱 보세요. 공, 공 있죠? 공하고 이, 이 딱 있으면 이 공 높이뿐이 안 돼. 이 뭐 전 클럽 중에 이게 최고 얇어. 어, 그쵸? <laughs> 이게 최고 얇단 말이야. 그러면 쓸어치려 그러면 쓸어치는 줄 알지. 쓸어쳐야 잘 치는 줄 알지. 근데 어떻게 쓸어치냐 이거지. 내 말은. 어? 내 말은 어떻게 쓸어쳐? 아, 금수님 감사합니다. 자, 보세요. 싹 쓸어쳐야 돼. 그러면 우리가 이제 각도기를 한번 재보자고. 그럼 요게 각도가 쓸어치려면 요렇게 와서 이렇게 낮고 완만하게 이렇게 와서 싹 여기, 여기 와서 이렇게 싹 와서 이렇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싹 맞고 이렇게 가야 되네. 아니, 누가 모르냐고. 이거 어렵잖아. <laughs> 그쵸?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쓸어치려 그러니까 막 여기서 막 싹 이렇게 이렇게 쓸어 그러니까 파워도 안 나고 어떨 때 보면 top ball도 나고 막 이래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한 게 이거는 클럽의 특성을 조금 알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유틸리티하고 우드 똑같아요. 유틸리티랑 우드는 클럽의 특성. <laughs> 그치? 이게 어렵단 말이야. 아니, 그러니까 저는 레슨, 그러니까 이거는 저 레슨을 보면 약간 좀 시원시원하시다는 분들도 있고, 근데 저도 레슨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어렸을 때. 근데 전 진짜 답답한 게 뭔 줄 아세요? 여러분들도 똑같을 거예요. 나는, 저는 그런 레슨을 하기 싫어. 아, 호떡이 어렵습니다. 알려드릴게요. 자, 왜 그런 레슨을 하기 싫으냐면, 자, 보세요. 어. <coughs> 백스윙을 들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래. 여기서 막 in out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래. 아니, 알겠어. 근데 그걸 어떻게 하냐고. 이렇게 하래. 근데 그 느낌이 어떤 거냐고. 어, 이런 게 진짜 답답하더라고. <laughs> 저도, 저도 레슨을 받으면서 엄청 답답한데, 그래서 클럽의 특성을 알아야 돼요. 자, 보세요. 클럽은 여기가 널찍합니다. 잘 보세요. 그치? 아, 티 위에 우드 똑같아요. 똑같아요. 자, 똑같아요. 자, 널찍하죠. 그랬을 때 제가 호떡을 찍는다는 게, 자, 보세요. 어. 왜 호떡이라고 표현하냐면, 우리 저기 호떡, 저기 호떡집 가면 호떡처럼 생겼잖아. 호떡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하잖아. <laughs> 이렇게 눌러서. 그쵸? 그래서 여기로 치는 느낌으로 치지 말고 여기로 눌러라. 이렇게 바닥으로. 이렇게. 이렇게 바닥을 눌러라. 자, 보세요. 어? 바닥으로 이렇게 눌러라. 이렇게. 어. 근데 골프가 한 가지 어려운 점이 뭐냐? 내가 생각하는, 상상하고 보는 거랑 내가 실질적으로 했을 때 필이랑은 틀려요. 그리고 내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이상하게 했을 때 이상하게 나오는 게 되게 많아. 근데 어, 나는 말도 안 되게 막 이렇게 치고 있는데 그게 맞대. 그런 느낌, 필적인 느낌이 틀리다니까? 이것도 같은 의미예요. 바닥을 호떡처럼 이렇게 눌러요. 이렇게. 맨 처음에 이런 느낌이야. 근데 이런 위에서 내려서 치는 건 아니잖아. 그쵸? 옆으로 해서 이렇게 바닥을 때리라고. 이 바닥으로 때리라고 이렇게. 어, 바닥으로. 자, 보세요. 바닥으로. 어, 바닥으로 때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절대 찍히지 않는다. 그러니까 표현이 찍어친다는 표현일 뿐이지 절대 우드는 찍히지 않는다. 하지만 찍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찍혀서 헤드가 부러지건 엘보가 아프던 헤드가 이렇게 뻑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호떡까지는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렸어. 근데 이 영상이 없어서 추가 영상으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었는데 여러분들한테 최초 공개, 그러니까 라이브니까 먼저 공개해 드릴게요. 자, 어떤 거냐? 잘 보세요.
일단은 어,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일단은 어, 빈스윙을 먼저 하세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바닥에 떨어지지 못해. 그러면 제가 단순하게 얘기해서 가장 상식적이고 심플한 얘기잖아요. 어떤 얘기냐? 공은 바닥에 있잖아. 그럼 바닥이 얘가 헤드가 떨어져야지 공이 맞는 거 아니야? 일단 이렇게 들어서 바닥에 이렇게 떨어져야지 공이 맞는 거 아니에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상식 아니야? 근데 중요한 건 우리는 잡거나, 그러니까 낙하를 시켜라 다운을 시켜라 하는 이유가 뭐 이런 거지. 이걸 잡거나 빈스윙을 하면 바닥을 못 때려. <laughs> 이런 분들 되게 많아요. 어, 의외로 많아요. 자, 여기서 바닥을 때리면서 이렇게 빈스윙 하세요. 그러면 바닥 절대 못 때려요. 거의 다 이렇게 되실 거야. 제가 얘기했어요. 이렇게 됐죠? 첫 번째, 그래서 바닥을 때려라. 하지만 우드가 어려운 이유가 바닥을 못 때려. 첫 번째. 그래서 바닥을 때리는 연습. 근데 이게 다 이을 거야. 다 이어지는 거 알려드릴 거예요. 자, 두 번째. 이렇게 해서 바닥을 때리면 절대로 여기 밑에 뚱으로 이런 느낌으로 옆으로 가서 이런 느낌으로 때리면, 잘 보세요. 이게 쓸리는 것 같지 않아요? 바닥을 쿵쿵 때리는데? 이게 밑에 쪽으로 때리면 이게 쓸리거든. 근데 중요한 건 잘 보세요. 바닥을 못 때리는 이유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다 한꺼번에 알려드릴게요. 근데 바닥을 때리려면 또 이렇게 쳐서 이렇게, 이렇게 되네. 바닥을 박히는 이유가 하나가 있습니다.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클럽의 특성을 이용한다 그랬어요. 자, 앞으로 가서 부담스럽지만 참으세요. 자, 이 클럽 있죠? 우드예요. 그럼 여기 샤프트가 꽂혀져 있단 말이야. 그러면 다운스윙 때 어떻게 들어가냐면 보세요. 요, 요, 요 부분이 toe라 그래요. 요 부분이 toe. Toe인데 잘 보세요. 들었어요. 아주 미세하지만 단 영 점 오 도라도 이 힐, 샤프트, 힐보다 toe가 열려서 들어오면 절대 박히지 않습니다. 절대. 근데 이 부분이, 자 보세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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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toe 부분이 이 힐 부분에 의해서 영 점 오 도, 영 점 일 도라도 닫혀 있으면 땅바닥에 박힙니다. 네. <laughs> 한 부담. 자 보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자 보세요. 정면 보이죠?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바닥 찍으면 박혀요. 그래서 완전히 뒷땅이 나요. 근데 보세요. 여기서 딱 들어와서 요런 식, 제가 살짝 열려 있죠? 요런 식으로 열려 있으면 절대로 안 박힙니다. 아주 영 점 일 도, 이 끝에만 살짝 열려 있으면. 그랬을 때 요렇게 하세요. 그럼 아까도 얘기했지만 답답하거든. 그리고 알고 있는데 어떻게 하냐고 알려드린다니까. <laughs> 자, 일단은 느낌을 굉장히 좀 심하게 하셔야 돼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제 레슨이랑 다 연결이 돼 있어. 우측으로 떨어뜨리라 그러잖아요. 그 우측으로 떨어뜨리면 요렇게 되거든. 그 여기다 놔. 여기다. 자 보세요. 여기다 놔. 그러면 헤드가 정면으로 봐. 내 기준으로 정면. 그쵸?
바닥을 때려. 그 계속. 어, 그렇게 되면 때릴 수 있어요. 일단은 열어놓고 바닥을 계속 눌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빨래 하듯이, 어, 빨래, 빨래 저기 이렇게 옛날에 저기 뭐 이렇게 시냇물 가서 이렇게 빨래 이렇게 빨래 이렇게 하듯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쳐요. 자, 이렇게 치죠. 그럼 헤드는 열려 들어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어려운 이유가 바닥을 치는 것도 알고 헤드가 열려서 들어오는 것도 알겠어. 닫혀 들어오면 아, 박히니까 바닥을 때리는데 일단 안 돼. 그쵸. 고구마 동일입니다. 준영님. 자, 세종시. 네. 세종시 집값 많이 올랐더라고요. <laughs> 자, 그래서, 자, 보세요. 이렇게, 어? 이렇게 쳐요. 근데 이거를 두 가지를 한 번에 못해. 바닥에 열, 열, 열고 들어오는 것도 어려운데 바닥을 치는 거 두 가지를 하라니까 어려워. 이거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죠. 자, 여기다가 살짝 열어놓는다는 느낌으로 요것도 뭐로 들어가냐? 가위로 들어갑니다. 자, 가위. 자, 가위. 가위 뭐예요? 강제적으로 헤드를 던지고 강제적으로 헤드를 던질 수 있는 겁니다. 자, 살짝 연 느낌으로. 자, 여기서 가위바위보에서 가위예요. 주먹하고 빠는 망하는 거예요. 하지 마세요. 우리에겐 가위만 있다. 자, 들어서 가위. 가위. 그러면 바닥에 진짜 여기 밑, 밑에 부분으로 어느 느낌이냐면 저 믿고요. 잘 보세요. 요것만 살짝, 요, 요 살짝 이렇게 약간 요 느낌이에요. 여기서 가위야. 근데 이걸 옆에를 때린다고 생각하지 마. 그냥 이렇게 때린다고 생각해요. 아이고, 안 보이네? 자, 보이세요? 자, 보세요. 이렇게 때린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호떡 누르는 것처럼 호떡을 눌러라. 이렇게. 어, 그래 놓고 살짝 살짝 쳐보세요. 자, 여기 놓고 살짝 살짝 열어. 헤드, 헤드 페이스 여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닫혀도 들어오면은 안 박혀. 그 때리고 여기서 가위. 자, 가위 이렇게 해서 보세요. 놓고 가위. 네. 가위. 이렇게 하면은 그냥 느낌이 바로 와요. 그래서 잡아놓고 그냥 들어서 그냥 가위 하면 삼백 야드 가죠. 제가 얼마 전에 저 스토리에다 올려드린 거 있는데, 어, 우드. 제 유튜브 스토리 있어요. 제, 제 아이디 누르면 스토리로 들어가. 그래서 스토리 했을 때 호떡을 누른다고 치세요. 제가 이렇게 한 번씩 올리거든요. 제가 찍어서 호떡 누르는데 올리세요. 그래. 아, 삼백 야드. 그치. 그러니까 그게 요걸로 삼백 야드 친 겁니다. 여기서 같은 장소에서. <laughs> 그래서 우드 쉽죠? 이거.